홀리 예.
여덟, 음,
또 목요일 한 주간 또 목요일 두 번째 홀리 허들입니다.
음,
바로 읽겠습니다. 음, 오늘은 팔 절입니다. 팔 절.
음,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지라도 생명과 약속의 말씀을 떠나서는 새사람의 신앙인격이 결단코 세워지지 않는 법입니다. 다시 말해서 날마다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토록 선한 열매를 결단코 맺을 수 없는 법입니다.
음,
하여 어찌하든지 날마다 그말씀을 마주해야 하고 깊고 넓게 그말씀을 묵상해야 하며 마침내 그말씀 그대로 살아가기를 무한히 반복해야 합니다.
음, 음,
이와 같은 변화가 나의 안과 밖에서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일어나고 있음이 오늘의 기쁨이 되고 나아가 그 말씀으로 또 누군가를 바르게 일깨우고 세우며 살아가고 있음이 오늘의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음.
이로써 오늘도 참으로 정직하고 신실한 영적 실력자요 영적 섬김이가 되게 하소서. 언제라도 어디에서라도
디에스.
참으로 겸손하고 충성스러운 선한 청지기요 선한 일꾼이 되게 하소서.
음,
변화된 인격으로 더해진 선한 열매로 예.
음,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명령이죠.
음,
지속적인 명령입니다. 그죠? 주 안에서 빛이라 그러네요.
주, 주,
그죠? 예.
음,
어떻습니까? 음, 이 말씀 바로 나눠봅시다.
음, 어, 주 안에서 이제 빛이라 빛의 자녀들, 자녀들처럼 행하라.
음흠. 음.
음, 그러니까 어, 어둠에서 이제 빛으로 어, 우리의 존재의 변화가 된 게 너무 감사하고, 어, 그리고 어, 둘째 줄에도 생명과 약속의 말씀을 떠나서는 새 사람의 신앙 인격이 세워지지 않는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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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늘도 또한 이 말씀의 능력을 보는 거죠.
음,
그래서 날마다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예수님, 그리고 또 날마다 그 말씀을 마주해야 하고 마침내 그말씀 그대로 살아가기를, 이걸 보면서 또 어, 오늘 또 말씀 생활이 어땠나 또 생각해 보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어, 또 오전에 시편 백사십오 편 오늘 또 읽으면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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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윗의 고백을 이제 시편 읽으면서 또 찬양으로 또 그 찬양이 있으니까 올려드리면서 참 감사했죠.
음,
그래서 아, 나의 주인, 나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 다윗의 심정으로 또한 어, 정말 하나님 찬양하는 자녀가 되길 원한다는 기도를 올려드리고, 음, 그러면서
음, 음,
어, 또 오늘 또, 어, 또 오늘 지인이 와서 또 교제하고 또 차 마시고 저녁 식사까지 하고 가셨잖아요.
음. 예.
그래서 제가 어, 그러니까 학교에 있을 때 양호 선생님으로 처음 만난 분이고 지금까지 하나님 안에서 정말 이 교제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어, 그러면서 지금은 또 교장 연수 받으시는 가운데 또 시간을 내서 저희랑 또 교제하고 그러면서 또 오늘 참 기뻤던 게 그 자녀들이 말씀을 또 다시 이렇게 말씀 생활이 어, 또 제대로 이루어지면서 또 이렇게 회복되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너무 감사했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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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당신이 늘 구약과 신약이다 이렇게 하잖아요. 약, 이제 약을 처방할 때 구약 드시고 신약도 드시고 어, 작게 드시더라도 꾸준히 매일 드시라고 이렇게 어, 그런데 이제 저도 기도하고 있지만 그 가정을 위해서 또 자녀들의 그런 또 말씀으로 회복되는 그 소식 여기처럼 말씀으로 정말 어, 다시 회복되고 있다는 그게 너무 듣는데 기, 감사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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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어, 그래서 아, 정말 어, 너무 기쁜 소식이고 그러면서 또 저도 그렇죠.
음,
저도 이제 매일 말씀 이렇게 보지만 어, 제가 조금 이렇게 어, 좀 무기력할 때 보면 어, 레마의 말씀이 없을 때가 그렇더라고요.
음,
그, 그러니까 물론 매일 레마의 말씀이 생길 수는 없죠.
음, 음,
어, 매일 감동받고 정말 어, 이렇게 감격스러울 수는 없지만 어, 그래도 딱 이렇게 어, 악습과 악습이 나오거나 좀 무기력에 빠질 때는 보면 아, 이번 주간에 아니면 그날 이렇게 제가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말씀 가운데 받은 게 어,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참 이런 걸 보면서 정말 말씀의 그 능력이라는 게 어, 나를 견인해 가고 그래서 내가 어, 빛의 자녀로 계속 행할 수 있는 능력은 정말 그 빛 대신 말씀, 음, 예수님의 음성, 어, 그게 내가 얼마나 또 순종하느냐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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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또 오늘 갈라디아서 우리가 또 읽으면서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얼마나 우리가 암송하고, 근데 오늘 어, 자, 그 시간에 조금 제가 뭐 또 집중이 되지 않고 그랬는지 그냥 쓱 이렇게 읽어가는 걸 보면서 제가 어, 이 말씀 제가 다시 한번 또 읽으면서 어, 어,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는 그걸 제가 다시 한번 또 고백하면서 또, 어, 어, 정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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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네. 네. 음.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신다.
그렇죠.
내 안에.
그러므로 이제 내가 그죠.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버리신
음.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믿음 안에서 사는 그냥 믿음으로 또 오늘도 살아야 된다. 그 이제 그거를 제가 또 어 그냥 쓱 또 넘어갔다가 어 다시 또 한번 아 그렇지, 이게 한때 이게 레마의 말씀이었는데 또 오늘 또 이렇게 내가 또 내 상태가 또 이거를 그냥 슬쩍 넘어가네.
음.
아 근데 또 다시 한번 또 아, 믿음으로 사는 것에 대해서 제가 또 자기 부인을 또 결단하고 어, 또 새 사람으로 변화된, 그죠? 어, 새 사람으로 어, 또 결단하는 거죠. 그래서 또 이 말씀 보면서 음, 정말 음, 다시 어, 저의 말씀과의 관계를 다시 또 생각할 수 있는 또 시간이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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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사람이 이제 새로운 환경, 또 새로운 만남, 또 새로운 것에 접하면 일단은 뭐 관심이 집중되죠.
음. 음. 음.
그리고 뭐 호기심이 또 더 생기고.
음.
그래서 이제 습득력도 빠릅니다.
음.
그런데 이제 자기 한계에 부딪히면
음.
사람마다 다르겠죠.
음.
예를 들어서 성공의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어, 한계를 경험하는 것이 좀 오래 더딜 것이고, 또 실패를 많이 경험한 사람은 빨리 자기 한계를 경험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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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한계를 경험했을 때 두 가지 양상이, 이거를 이제 딛고 일어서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그냥 그 지점에서 또 주저앉아 버리는.
음. 음. 음.
그러니까 사람이 가지고 있는 구조적인 모순은 뭐냐 하면 결국은 한계에 부딪힌다.
음. 음.
이게 빠르든지 늦든지 한계에 부딪혔을 때 그 시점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음. 음.
그러니까 한계를 부딪혔을 때 그 한계를 뛰어넘는 이제 내 안으로부터 나오지 않는 무언가를 간절히 사모하고, 그게 하나님의 힘이죠.
음. 음.
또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이죠.
음.
그러니까 내 방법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방법을 취하려고 하는 이 간절함이 계속해서 살아나면 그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그래서 점핑을 하는 거예요. 점핑을.
음.
그래서 이제 마라톤도 데드 포인트라고 사점이라고 그래요.
음.
하다가 이제 숨이 이제 멎을 지경이 이르렀을 때 에, 사람이 주저앉아 버리면 진행을 못 합니다.
음. 음. 음.
그런데 그 지점을 넘어서면 이제는 이제 심장 박동도 그렇고 호흡도 그렇고 근육도 그렇고 이제 자동으로 이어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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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얼마간 계속해서 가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것처럼 고비고비마다 위기가 있고 한계가 있는데 그 한계를 어떻든 뛰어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그 마땅할 바고, 근데 이 한계를 뛰어넘는 방법이 우리 안에 없다.
음. 음. 음.
이건 우리 안에 없다.
음.
그래서 사람들이 빨리 그냥 매너리즘에 빠지고 익숙하면 집중도가 떨어지고 관심이 또 떨어지고 그죠?
음. 음. 음.
어, 이런 열정이 식어버리고 그리고 우리가 초지일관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시작하는 마음이 끝까지 이어지는 게 그것이 쉽지 않다.
음. 음.
에베소 교회를 향한 계시록에 보면 하나님의 이?
첫마음을
책망이 뭐냐, 네가 첫 마음을 잃어버렸다.
음.
첫사랑을 잃어버린 거죠.
음.
그래서 우리 마음 지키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듭났을 때, 중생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빛의 자녀로 태어났을 때 이게 은혜라는 것을 알았어요.
음. 음. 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음.
그 감격과 감사와 그 기쁨이 한 해 한 해 한 해 계속 연그러지고 계속해서 깊어지고 넓어지고 영적인 안목도 점점 깊고 넓게 펼쳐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경험해야 될 남은 몫이거든요.
음. 음.
그런데 이제 뭐 자기 한계에 부딪히고 또 뭐예요?
음.
중단하고 사실은 정지는 없거든요.
음.
우리가 전진하지 않으면 이내 태봅니다.
음.
영적 삶은 그래요.
음.
그래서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선줄로 생각하거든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하는 말씀이 그런 거예요.
음.
섰다고 아 이제 이만큼이면 됐지라고 함과 동시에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다. 그래서 우리가 긴장감, 영적 긴장감을 놓는 것은 사실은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영적 전투, 그리고 각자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자기 십자가 책임 분량이 있거든요.
음. 음.
이거를 우리가 감당할 힘이 안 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떻든 그런 한계, 사람마다 다른데 그 한계에 부딪혔을 때 우리는 뭘 해야 되는가?
음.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몸 안에 보이지 않는 장기가 보이진 않지만 끊임없이 예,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 숨쉰단 말이죠.
음.
심장이 끊임없는 박동을 하기 때문에, 펌핑을 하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살아있는 것처럼 심장이 아예 피곤해, 내 한계에 부딪혀가 심장이 멈는 순간, 박동, 펌핑을 멈추는 순간 우리 모든 장기는요, 피가 공급이 안 돼가지고 서서히 죽어가는 거죠.
음.
심폐기능도 마찬가지다. 폐기능도 마찬가지다. 그 외에 오장육부가 다 그래요. 계속해서 유기적으로 끊임없이 반복해서 자기 역할 기능을 유지를 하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 몸이 건강을 유지한다 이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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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수님 몸된 교회도 마찬가지라 그랬어요.
음.
각자에게 부어진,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이 사명, 그 분량을 크든 작든 이 성실하게 정직하게 감당하는 것 자체가 예수님 몸된 교회를, 유기적인 공동체를 건강하게 유지한다 그랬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사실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은 반복이 기본이다.
음.
반복이.
어제 내가 말씀을 뭐 좀 과장되게 표현합시다.
그렇죠.
백 장 읽어서 승리했다 이 말이에요.
음.
오늘 우리가 좀 몸이 연약하든지 뭐 환경이 아주 역해가지고 너무 바빠가지고 놓칠 수 있어요. 그런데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일주일 내내 이렇게 맹탕이다?
음.
반드시 영적으로 나락을 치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양이 많건 적건 사람에 따라 다르잖아요.
음.
소화력이 다르니까. 어떤 사람은 과식을 해도 관계없어요.
음.
어떤 사람은 소식을 해야 돼. 이런 것처럼 중요한 건 뭐예요?
음.
끼니 거르지 않고 점선 만들지 말고 실선 만들어야 된다 이거예요.
음. 음.
꾸준함이 승리하는 비결이에요.
음.
꾸준히 반복하는 거죠.
음.
하나님 말씀을 꾸준히 반복해서 읽어나가는 거죠. 그리고 시간이 짧아도 좋아요. 기도하는 것, 하나님과 인격적인 대화하는 것 꾸준히 반복해서 가는 거죠.
음.
어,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이 성품을, 그죠?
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거듭난, 태어난 새 사람의 신앙인격을 이 반복을 통해서 계속해서 세워나가는 이 가치, 이 중요, 중요성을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음. 음.
그래서 주 안에서 빛이니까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 알아요.
음.
이제 빛의 자녀들 행해야 돼요. 그런데 행할 기초가 없고 행할 내용이 없고 행할 뭐예요? 근력이, 지구력이 없는 거죠. 결국은 이와 같은 지속적인 명령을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 감당해내려면 오늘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
음. 음.
그 기본은 뭐냐?
음.
말씀 빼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말씀 빼면요,
음.
무기력증에 빠질 수밖에 없죠.
음.
무감각증에 빠질 수밖에 없죠.
음.
심지어는 나도 모르게 교만한 자가 돼가는 거죠. 목이 굳은 백성으로 다시 뭐요? 되돌아가는 거, 회개하는 거죠. 정지는 없다 그랬어요. 항상 멈춤과 동시에 퇴보하게 돼 있어요. 선줄로 생각하고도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거죠.
음.
그래서 반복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음.
그래서 이 구절을 한 절 한 절 무한히 반복하고 있죠. 처음부터 끝까지. 에베소 일 장 첫 절부터 끝장 끝절까지 반복하고 있죠.
음.
시즌 원의 베드로 전후서도 그렇게 했고, 이제 시즌 투는 에베소서입니다. 시즌 쓰리는 이제 디도서로 갈 텐데 반복이에요.
음.
그래서 사실은 처음부터 끝까지 매일매일 이루어지는 이 한 절의 내용이 다르지 않습니다.
음. 음.
저는 사실 같은 얘기의 반복이에요.
음.
왜냐, 이 반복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반복을 통해서 내가 세워지고 반복을 통해서 내가 건강하게 살아난다 이 말이죠.
음.
그럼 내가 살아나야, 그죠?
음. 음.
사람들을 또 살릴 거 아니에요.
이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지라도 생명과 약속의 말씀을 떠나서는 새사람의 신앙인격이 결단코 세워지지 않는 법입니다.
음, 음,
다시 말해서 날마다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토록 선한 열매를 결단코 맺을 수 없는 법입니다. 하여 어찌하든지 날마다 그 말씀을 마주해야 하고 깊고 넓게 그 말씀을 묵상해야 하며 마침내 그말씀 그대로 살아가기를 무한히 뭐 해라고요?
음, 음. 반복, 음,
반복해야 합니다. 오늘 묵상기도문의 키워드는 반복입니다.
음, 반복,
반복의 방점이 찍힙니다.
음,
너무나 잘 아는 이론이고 원리지요.
음,
그런데 안다고? 안다고? 사는 거 아니에요.
음,
살아야 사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가 얼마나 이 반복에 정직하게 성실하게 반응하고 있는가, 응답하고 있는가, 이게요 신앙생활의 승부수입니다.
음, 음,
성화의 과정도, 성화구원을 이루는 과정도 이 반복을 소홀히하면 절대로 건강한 성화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음,
이와 같은 반복을 해왔고 지금도 그 연장 끝에 홀리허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와 같은 반복은 끊임없다.
음,
계속해서 가기를 바랍니다.
음,
모쪼록 이 하여 그말씀 그대로 에베소서입니다.
음, 음,
홀리허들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실제적인 삶에 적용이 되면 좋겠고, 지금 이제 하원이가 있다가 이제 잠시 삼 개월 자리를 비우고 아내와 함께 하고 있잖아요.
음, 음,
어떻든 가정 안에서 참 어색하지요. 안 입었던 옷을 입어야 되니까. 그런데 이 말씀 딱 펴놓고 한 절을 가지고 뭐 정직하게 진솔하게 대화하고 느낌을 나누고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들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교회 내 소그룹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권합니다. 예.
음,
또 한 주 잘 마무리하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음,
하여 그말씀 그대로 홀리.
음. 하들.